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2022년 9월 7일 수요일 새벽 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레위기 제27장 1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90쪽경에 있는 레위기 제27장 1에서 13절까지의 말씀, 오늘 우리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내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5살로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면 10세겔로 하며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겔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레위기 제27장 묵상하는 날입니다. 총 27장으로 이루어진 레위기 책의 마지막 장이지요. 지난 5월 3일 화요일에 우리가 레위기 1장을 묵상하기 시작하였고 그 이후로 오늘이 벌써 64번째 날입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레위기 묵상의 여정도 이번 주면 모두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레위기 묵상 여행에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미리 감사드립니다. 한편 오늘 레위기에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모세를 통해 말씀하실 것이 몇 가지 또 하나님은 가지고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모세를 불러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2절에 나옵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어느 누구든지 주에게 사람을 드리기로 서약하고 그 사람에 해당되는 값을 돈으로 환산하여 드리기로 하였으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뭔가를 드리기로 작정하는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주석서에 따르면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열심의 맹세로 자신이나 가족의 헌신을 결단하며 성소에 헌금하는 것을 가리켜 서원이라고 부른다 합니다. 그런데 2절에서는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결심했다라고 쓰여져 있지요. 이는 아이를 갖지 못하는 부모가 아이를 주시면 하나님께 이 아이를 드리겠다라고 서원하는 경우를 말한다라고 주석서는 이야기합니다. 또한 서원자가 자기 자신을 나실인 등으로 하나님께 바치겠다라고 서원하는 경우도 오늘 2절의 경우에 포함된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서원자의 바람대로 아기가 생겼을 때 아기를 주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서원한 값을 바칠 것입니다. 또는 과거에는 분명 나실인으로 살겠다라고 하나님께 서원한 바 있으나 약속한 기간에 도달하기 전에 그 서원을 취소해야 하는 경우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이때 나실인 서약을 무르는 것에 대한 대가를 원래 서약자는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누군가가 하나님께 서원했다라는 것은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종이 되어 주인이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라는 고백과 다짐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에 서원한 사람은 자신의 몸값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서원자는 자기의 서원을 하나님께서 성취시켜 주셨다라는 것에 감사할 목적으로 또는 자기의 서원을 중간에 물을 목적으로 정해진 값을 성소에 가지고 왔습니다. 3절과 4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같은 나이대여도 남자와 여자의 서원에 대한 값은 차이가 있습니다. 3절에 따르면 성인 남자의 경우 서원의 값이 성소 세겔 은 50세겔이었죠. 은 50세겔은 모세 당시입니다. 성인 남자 종을 데리고 올 때 전 주인에게 지불해야 하는 값이었다라고 합니다.
4절에 같은 나이대 여자는 은 30세겔입니다. 이처럼 각 나이와 성별에 따른 서원값을 하나님께서 직접 지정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서원한 사람이 경제적으로 가난한 경우에는 하나님이 지정하신 서원값을 모두 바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 8절에 따르면 그 사람이 제사장에게로 나아가면 제사장은 그 서원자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따라서 그에게 값을 알맞게 제사장이 정해 줍니다. 자, 여기 8절까지는 서원에 있어서 사람과 관련한 규정이었습니다. 한편 9절부터 13절까지는 서원에 있어서 가축, 짐승과 관련한 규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서원자가 가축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마음먹고 서원한 것입니다. 우리 9절, 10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서약한 것이 주에게 제물로 바치는 짐승이면 주에게 바친 짐승은 모두 거룩하게 된다. 그는 그것을 다른 것과 바꾸지 못한다. 좋은 것을 나쁜 것으로 바꾸지도 못하고 나쁜 것을 좋은 것으로 바꾸지도 못한다. 이미 바친 짐승을 다른 짐승과 바꾸면 본래의 것과 바꾼 것이 둘 다 거룩하게 바친 것이 된다. 예를 들어 서원자가 어떤 짐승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심했다 한다면 그 짐승을 중간에 다른 것으로 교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다른 짐승으로 변경해서 하나님께 바치고자 했다면 10절 끝에서처럼 본래의 것, 바꾼 것 둘 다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그러므로 서원자는 한번 서원하기로 정한 가축을 중간에 바꿔서는 안 됩니다. 서원의 무게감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지요. 그런데 서원자가 바치려고 작정한 짐승이 의도하지는 않았으나 부정한 짐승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도 레위기에서 나오는 제사용 가축으로 쓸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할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선 서원자가 그 짐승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가야 합니다. 제사장은 그 짐승을 살펴본 후 성전 일과를 위해 필요한 짐승으로서 서원자로부터 받아주었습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서원자가 그 짐승을 바치지 않겠다, 난 이 서원을 무르겠소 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 짐승의 원래값에다가 5분의 1을 더하여 성전에 제출을 해야 합니다. 이는 서원을 무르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우리는 서원자가 하나님 앞에 사람과 가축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 대해 각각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 먼저 하셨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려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도 하나님 앞에 했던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을 하나님은 그들에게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우리가 읽어나갈 27장을 이렇게 묵상할 때에 우리는 조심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자칫 교회 강단에서 헌금 약정을 강요하고 한 번 한 약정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식으로 해석하여 성도들에게 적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레위기 27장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철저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요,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기분에 따라 어떤 때는 하나님을 섬겼다가 기분이 좋지 않다고 하여 다른 때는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기를 하나님은 오늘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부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신실하신 분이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이스라엘도 하나님 앞에 늘 신실하기를 하나님은 그들에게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레위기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들은 늘 어느 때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뜻대로 살겠노라고 다짐했던 바대로 오늘 하루를 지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오늘 새벽 기도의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 레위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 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깨닫게 해 주셨으니 오늘 우리가 깨닫고 다짐한 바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또 치료하여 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 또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코로나19로 고통받고 힘들었던 이들이 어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무너졌던 많은 분들이 미래에 대한 소망을 다시 품게 해달라고 기도드리십시다. 또 엊그제 있었던 태풍으로부터 태풍의 모든 피해가 아무쪼록 최소화되게 하여 주시고, 태풍으로 인해 또 실종되고 또 인명피해를 받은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또 크신 사랑으로 덧입혀 주시며 어서 속히 실종자들이 또 다시 발견될 수 있도록, 구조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태풍을 피해 입었던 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함으로 기도드리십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